순간 선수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부 접영 50m 결승, 여자 선수들의 힘찬 스타트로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접영 50, 지금 1레인의 고미소 선수가 스타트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자, 마지막 15m 남은 시점, 네, 고미소 선수 지금 앞서가고 있고요. 네, 4레인에 안세현, 5레인에 이리나, 6레인에 양유빈. 네, 후반 27초 15로 안세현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이어 2위는 27초 46으로 양유빈 선수. 네, 대단하네요. 그리고 27초 50으로 김진아 선수가 3위로 들어왔습니다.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금일 결승 경기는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내일 오전 경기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